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모드없이 만들기는 바로 움직이는 다리입니다. 여러분들 움직이는 다리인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command를 이용할 거예요. 네, command block을 이용할 거고요. P 1.0.5 베타 버전에 이제 command block이 추가가 되었죠. 아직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PE에서도 되는, 네, 그런 command 명령어니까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C는 당연히 되고요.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움직이는 다리 뿅! 아유, 잘 잤다. 아유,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나? 인터넷 켜가지고 뉴스나 한번 볼까? 뉴스. 뭐야, 이 사람은? 헉, 뭐야? 헉, 재벌이 우리 마을에 떴다고? 헐, 잠깐만. 재산이 무려 5천억? 와, 완전 부자잖아. 이런 사람이 우리 마을에 산다고? 대박이다. 근데 얼굴이 살짝 내 친구 예우 닮았는데? 5천.
띵동.
뭐야? 아이, 또 얘.
띵동.
아이, 잠깐만 나갈게. 아, 아, 또 예우겠지 뭐. 들어오세요. 아유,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뭐 예우 또 왔니? 존댓말이야. 빨리 와, 예우야.
뭐, 이게 무슨, 저기요. 예유가 자꾸 누구예요?
엥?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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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설마? 설마 아까 내가 봤던 그 예우 닮은 그 부자, 설마 재산이 5천억을 갖고 계시...
설마 뭐요? 아, 맞습니다. 제가 바로 안젤라베스 코입니다.
안젤라베스 코요?
아, 제가 영국에서 자라가지고요.
근데 저희 집은 어쩐 일로?
아, 뭐, 다름이 아니라, 여기가 되게 잘 만드신다고 이렇게 딱 적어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국에 왔는데, 이 마을에, 예, 저희 집에 이제 시냇물이 흐르거든요.
네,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다리를 좀 놓으려고 해서.
아, 근데요?
근데 또 제가 또 재벌 아닙니까? 부자 아닙니까?
네, 네, 네.
다리가 약간 좀 스펙타클했으면 좋겠어요.
스펙타클이요?
예.
어떻게, 어떤 식으로?
아니, 뭐 그냥 뭐 이렇게 막 빙글빙글 회오리처럼 돌아간다던가 아니면 뭐 왔다 갔다 한다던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움직이는, 아, 그래요?
평범한 다리는 싫단 말이에요.
그럼 저보고 지금 만들어달라고요?
아, 물론 공짜로 만들어 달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럼요? 설마?
아, 뭐 일단은 선 입금으로 뭐 금괴 몇 5개면 되나?
에이,
플러스 다이아.
잠깐만요. 당장 재료 주문하고 올게요. 아유, 누가, 잠깐만, 내가 완전 부자 되는 거 아니야?
그래요.
내가 잘 만들어가지고 내 단골로 만들어야겠어. 일단 주문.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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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잠깐만요. 다리, 움직이는 다리를 만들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와있네.
네, 그렇습니다.
재료 와있네. 그러면은 일단은 다리 일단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요, 그래요.
네, 그럼 여기서 보고 계세요. 자, 그럼 네.
네, 저 여기 앉아 있겠습니다. 비서! 의자 좀 갖다 줘. 네? 얍.
뭐지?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부터 움직이는 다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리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다리 형태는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저는 일단 만드는 거니까 간단하게 일단 만들게요. 네, 간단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다리니까 일단은 좀 높게 올라가야겠죠? 자, 이쯤이면 될 것 같네요. 이쯤이면 전 될 것 같고요. 움직이는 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이쯤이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아유, 다리 만드는 거. 이게 제일 1이네. 다리 만드는 게. command라서 뭐 그렇게 막 어렵진 않은데요. 이번 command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살짝 노가다가 있을 뿐 어렵지 않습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그냥 여기서 저쪽으로 가는 다리죠. 하지만 아까 저 부자님이 움직이는 다리를 만들어 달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움직이는 왔다 갔다 움직이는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로? 바로 이 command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설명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전 점토를 좀 쓰겠습니다. 제 다리 형태를 이렇게 만들 건데요. command를 여기다 설치를 할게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버튼을 하나씩 설치해 주세요. 자, 두 개씩 쌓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명령어를 채워볼게요. 일단 저기 맨 오른쪽 첫 번째거든요. 첫 번째 command에 어떤 명령을 넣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P 물결 물결 물결을 하시면은 좌표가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도 좌표가 나오죠. 자, 이렇게 가장자리에서 가장자리까지 범위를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377. 자, PC분들이나 PE분들 다 같이 Y좌표는 마이너스 1씩 해주셔야 됩니다. 30이니까 저는 29로 할게요. 자, 그리고 X나 Z좌표는 나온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PE분들은, 네, 반대로 PC분들은 마이너스 값, 음수값이 나오면은 마이너스 556이죠. 지금 저기 마이너스 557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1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X나 Z의 PC분들은 마이너스가 있다 하면 마이너스 1씩 해주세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은 376, 29, 마이너스 559 스톤, 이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자, 놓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진짜 나오나? 아이고, 나오나 한번, 돌이 나오나 한번 해볼게요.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돌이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는 뭐를 넣으셔야 되느냐? 자, 여기 빈 공간. 자, 빈 공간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 범위를 지정하고요. 자, P 377 29 마이너스 560 마이너스 1. 자, 그리고 또 376 마이너스 1에서 29 마이너스 561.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스톤이 아니라 에어로 하겠습니다. 빈 공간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두 번째로 가볼게요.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는 이제 똑같습니다. 다리가 움직여야겠죠. 아까 다리가 이렇게 있었죠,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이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한 칸 움직여지겠죠, 움직이는 것처럼. 자, 여기 좌표를 넣어줄게요. 물결, 물결, 물결. 여기도 물결, 물결, 물결. 자, 그럼 다시 29 마이너스 560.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도 붙일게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에어 이거를 또 위에도 할 건데, 방금 여러분들 첫 번째가 다리가 이렇게 있었죠. 근데 여기서 이 부분이 없어지고 일로 와지는 거죠, 여러분들. 네, 이 부분을 이제 위에 넣어야 됩니다. 없어지는 부분, 없어져야 할 부분. 자, 마이너스 5, 7, 3, 7, 6, 29, 마이너스 5, 7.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에어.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한번 테스트를 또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자, 설치가 됐죠? 두 번째 거. 자, 이렇게 움직였죠, 여러분들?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거 해볼게요. 자, 세 번째는 또 마찬가지로, 네, 다리가 지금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 부분이 이렇게 또 없어지고 앞쪽으로 이렇게 나아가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거를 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규칙이 일정 규칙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보시라고 하나씩 그냥 할게요. 마이너스 59, 376, 29, 마이너스 561. 자, 이거를 그래서 넣어줍시다. 자, 그리고 이 부분 마이너스 558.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볼게요. 첫 번째부터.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움직였고요. 자, 그럼 또 움직였죠? 자, 이렇게 되면은 됐습니다. 자, 이제 또 이제 여기서 다시 돌아가야겠죠, 여러분들. 원래대로. 그러려면은 지금 이렇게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있는데 다시 돌아가려면은 이쪽에 또 생겨야 되고 이쪽에 없어져야겠죠, 이렇게. 그쵸? 이 부분을 넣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가. <clears throat> 자, 여기부터 할게요. 잠깐 이거는 했던 부분인데, 자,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라고. 8, 3, 7, 6, 9, 마이너스 560. 자, PC분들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막 X나 Z에 마이너스 값이 있으면 마이너스 1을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다 밑에다가 넣어주시고요. 이 부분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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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고. 자, 377, 29, 마이너스 561, 3, 376, 29, 마이너스 561. 자, 맞죠? 여기서 이제 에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또 이제 여러분들 이쪽으로 가겠죠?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겠죠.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여기가 이 부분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움직이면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이 부분은 여기서 했죠, 여러분들. 했기 때문에 안 해도 됩니다. 이제 이거를 반복으로 회로를 넣어줄게요. 자, 마지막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얍. 움직였고요. 또 움직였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움직였죠? 다시 이쪽으로 하고 여기서 다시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됐죠? 자, 이걸 이제 연결시켜 볼게요. 연결시키는 거는 중계기와 redstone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네, 블럭도 필요하고요. 이어주시면 돼요. 이제 이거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고요. 자동으로 이어지게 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그거 언제 됩니까?
잠깐만요. 거의 다 됐습니다. 아, 거참.
예, 예.
자, 이제 이거를 뒤로 세 칸을 당겨주면서 시간을 좀 느리게 가서 천천히 움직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테스트. 여기다 redstone 블럭을 설치하신 다음에 없애주시면은, 자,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움직이는 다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밑에 물도 깔아주도록 할게요. 아까 저 부자님이 시냇물이 뭐 흐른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깔아주고요. 이렇게 스릴 있는 움직이는 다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부자님이 원하시는 대로. 좋아. 아니 무슨 집에 신물이 막 있냐? 진짜 완전 부자시네. 자, 물 이 정도만 하고요. 자, 이거를 좀 더 늦추고 싶다 하시면은 여러분들 중계기를 중간중간마다 또 더 설치를 하셔가지고 더 늘리면 됩니다. 네, 늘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자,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요!
그흠, 그흠.
부장님! 네, 완성했거든요?
어디 한번 봅시다.
네, 움직이는 다리입니다.
오!
네.
아주 좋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다행이다.
한번 타봐도 됩니까, 이거?
<clears throat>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마음에 드시면은 저한테 뭘 좀 더, 예.
네? 아이, 뭐 그런 걸 가지고 있어.
예.
다 가져, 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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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막 부리시네. 아유. 아유, 막 부리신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타보실래요? 한번 그러면은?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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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야! 어때요? 어때요? 아유, 괜찮으세요?
이 양복이 얼마짜린 줄 알아요?
예? 아유.
비까지.
아, 비는 내리게. 예, 아유.
이 양복이 얼마짜리인 줄 아십니까?
아유, 모르겠는데, 왜 그러세요?
무려 1억짜리입니다!
예? 근데 왜 저한테.
그 1억짜리. 이거 지금 이 다리를 지금 날 골탕 먹이려는 거야.
아니, 부장님 이렇게 만들어달라 하셨잖아요. 스릴 있게 움직이.
안 돼! 돌려줘!
예?
돌려줘!
뭘요?
내가 준 계약금 말일세! 돌려주시오!
이거요?
그렇소!
아, 예, 여기요.
다 돌려주시오!
아, 알겠습니다. 다 돌려드릴게요. 아, 여기 있습니다.
지금 나랑 장난하는 거요! 경찰 불러!
여기 있습니다. 다 드렸습니다.
더해 있잖아요!
이제 없습니다, 이제.
있잖아요!
진짜 없다니까요.
그래요?
네.
에이, 그럼 난 가보겠어. <laughs> 에이, 돌팔이 더 좋은 데 맡길 거야.
뭐야. 히히, 사실 금괴 5개는 내가 꽁쳐놨지롱. 아싸, 이걸로 그래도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이 정도면 만족해. 나도 들어가야지. 보자, 바보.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